둔치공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둔치로 접근하기 위해서 자전거를 타고 가면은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전거 경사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정말 편리하게 만들어 놓았네요. 공무원들의 창의적인 발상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이와 같이 자전거 경사로를 만들어 놓음으로 인해서 자전거를 타고 둔치를 산책하는 시민들에게 많은 편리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 이 경사로를 타고 자전거를 끌고 가면은 아무런 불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이 시민들에게 작은 행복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시민들이 낙동강 둔치를 자주 이용할 수 있게끔 불편한 점은 하나하나 나간다면은 시민들의 만족은 배가 될 것입니다. 창의적인 발상이 시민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둔치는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행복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편의시설들을 좀 더 확대해서 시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공간으로 재탄생되기를 기대해 봅니다.